일주일 동안 모두 모두 건강하셨나요? 자, 오늘은 기내에서 파트 일 보도록 할게요.
기내 입구에서 보도록 할게요. Could you put this bag up there이죠. Could you가 나왔네요. 여러분, could you는 언제 쓰이죠? 자, 그럼 쉽게 말해서 could you를 한 단계 낮춰주면 can you죠. 여러분, can you는 언제 써요? 그죠? 부탁이죠. 뭐뭐 해주실 수 있으시겠어요? 근데 조금 더 정중하면 좋겠죠. 그래서 could you. 자, 우리가 put하면 넣다, 놓다가 다 돼서요. 문장 안에서 전치사가 in이 쓰였는지 on이 쓰였는지를 보고 놓다, 넣다를 해주시는데요. 이 문장에서 보면 on도 아니고 in도 아니고 up이 나왔죠. 그럼 위로 넣지는 않아요. 위로 놓는 거죠. 그래서 이 가방을 저기에 좀, 어, 저기 위에 놓아주시겠어요? 다시 말하면 올려주시겠어요? Where can I put this baggage? 자, 이 짐을 where, 어디에 put, 두어야 할까요? 라는 얘기죠. 자, 여기 저랑 같이 한번 연습해 보도록 할게요. Could you put this bag up there? Where can I put this baggage? 음, 이거 저랑 같이 한번 연습해 보도록, 어. 자, 여기서 그러면 이제 발음 한번 보도록 할게요. Could 다음에 you죠. 그래서 could you 해주시면 되고요. 두 번째 문장 can 다음에 I예요. Can I 해주시면 되겠죠. 자, 그 다음 Please tell me how to use this remote control. 자, remote control 하게 되면 리모컨. 우리가 보통 리모컨, 리모컨 하는데요. 그 리모컨은 콩글리시고요. remote control 해주셔야 되고요. remote 하면 원격이고요. control 하게 되면 조종, 조절이죠. 그럼 원격 조절 장치가 되는 거죠. 자, 여기서 please가 빠지게 되면 명령문이에요. 자, 그 다음 우리 tell 한번 보도록 할게요. tell은 이야기하다 말하다인데 우리 이야기하다 말하다가 동사가 많잖아요. 그 중에서 왜 tell을 썼을까요? 그쵸, 차이는 있어요. tell은 전달하다, 알려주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 길 묻기 할 때, 장소 묻기 할 때 could you tell me blah blah 어디가 어, 뭐가 어디에 있는지 저한테 좀 말해주시겠어요? 다시 말하면 알려주시겠어요? No는 잘 안 쓰여요. 자, 그 다음 여기서 또 봐야 될 게 how to 동사.
동사하는 방법. 그러면 how to use니까 사용하는 방법을 저한테 알려주시겠어요? This remote control. 이 리모컨을 사용하는 방법을 알려주시겠어요? 라는 얘기죠. Please는 앞으로 쓰셔도 되고 뒤로 쓰셔도 됩니다. 자, 여기 저랑 같이 한번 연습해봐요. Please tell me how to use this remote control. 자, 컨트롤이 맞는데요. 티알 사운드니까 추, control. 자, 이제 기내식 보도록 할게요. When is the meal? 자, meal 하면 식사죠. 근데요, 여러분, 이게 음식 세트를 meal이라고도 합니다. 그래서 맥도날드에서 나오는 해피밀 어린이 세트는 그걸 먹으면 행복해질 수 있는 음식 세트라는 얘기예요. 음식 식사라는, 그러니까 행복한 식사라는 뜻이 아니고 그럴 수도 있죠. 근데 이제 세트 메뉴를 팔잖아요. 그쵸? I have my meal later. 자, 저는 later, later, 나중에 제 식사를 할게요. 자, 여기서 have는 그쵸, 먹다의 의미죠. 근데 여러분, eat보다는 have가 정중한 표현이에요. eat은 세 철자, have는 네 철자잖아요. 그래서 나를 높임으로써 상대방을 높여주는 우리나라 그 경어 방법이죠. 경, 표현 방법, 그걸 쓴 거죠. Would you like, would you like rice or noodle? 자, 밥으로 하시겠습니까? 아니면 면으로 하시겠습니까? 우리 이거 앞에서 나왔어요. Would you like chicken or beef? Chicken or fish? 이렇게 해서 나왔었죠. 자, 여기 저랑 같이 한번 연습해봐요. When is the meal? I'll have my meal later. Would you like rice or noodle? 자, 첫 번째 문장에서 when 다음에 is죠. 연습시킬게요. When is 해주시면 되고요. I'll have, I will의 줄임말 우리가 보통 I'll이라고 하시는데요. 이런 축약형은 뒤에 단어가 나오는 게 단어가 대부분 나오기 때문에요. 더 약화를 해주시면 좋아요. 그래서 I 묵음처럼 R. 그 다음에 would 다음에 you니까 would you. 자, 그 다음에 이 or은요. 접속사인데요. 단독으로 발음할 때는 or이라고 하지만 문장에서 녹아졌을 때는 접속사는 강세를 못 받기 때문에 어 약화되고요. 자, 이 세 번째 문장 의문문인데요. 문장의 끝에 억양을 어떻게 할까요? 내려주셔야 돼요. 왜요? 선택 의문문이기 때문에 문장의 끝을 내려주시고요. 자, 보시면 rice가 어차피 이 사운드가 발음이 안 돼요. 그 다음에 제가 오알은 약화돼서 a가 됐다고 했죠. 그리고 여기 컴마 나오고 오알이 나왔다고 해서 여기서 끝나라고 생각하시는데요. 자, or 앞에 명사, 명사죠. 얘네들은 다 어디에 걸리냐면 would like에 걸리게 돼요. 그래서 끊지 마시고요. 그렇기 때문에 C 사운드를 이쪽으로 넘겨서 rice noodle. 자, 그럼 이 문장 제가 마지막 문장 천천히 다시 한번 해보면 Would you like rice or noodle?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죠. 자, 그 다음 보도록 할게요. Rice please. 자, 밥 주세요 라는 얘기죠. 이거 명리, 이거 반말이에요. 근데 please 부셔, 붙이셔서 밥 주세요. 그리고 이거는 주어 동사 아예 없어요. 그쵸? 요점 말씀하시고 please 붙이시면 반말은 안 되신다는 얘기죠. 자, 그 다음에 Do you have a chili paste? 자, chili paste 하게 되면 이게 고추장이에요. 자, 칠리 소스는 약간 달짝지근하고 매운맛이 있기 때문에 우리나라의 고추장이랑은 조금 다른데요. 고추장 이러셔도 돼요. 우리나라 고유의 음식, 그러니까 양념이니까. 그런데 이제 그럼 외국인이 못 알아듣니까 좀 알 수 있도록 chili paste. 여러분, paste가 뭐예요? 반죽이란 뜻이에요. 고추장 반죽이잖아요. 고체도 아니고 액체도 아니고 우리가 보통 호상이라고 하죠. 그런 상태이기 때문에. 자, 그 다음 C H I L I가 되면 이거는 칠리 소스 할 때 칠리고요. 또 이런 게 있어요. C I C H I L L Y가 있어요. chilly라는 단어가 있는데요. 이거는 쌀쌀한이라는 형용사예요. 발음은 거의 비슷한데 철자가 달라요. 이것도 같이 봐주시고요. Would you like cream or sugar? 크림을 드릴까요? 아니면 설탕을 드릴까요? 우리 앞에서 배웠던 이 rice noodle과 같은 문형이죠. 자, 여기 저랑 같이 한번 연습해봐요. Rice please. Do you have a chili paste? Would you like cream or sugar? 자, 여러분 여기 보시면은요. 크림이 M으로 끝나고 뒤에가 오알이니까 M을 넘기세요. Cream or sugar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죠. 조금 더 볼게요. Could I have two glasses of orange juice? 자, 오렌지 주스는 액, 액체니까 용기에 담았죠. 그래서 복수형을 만들 때는 용기에다가 s를 붙여주시면 돼요. 그래서 glasses, two니까. 자, could I 나왔다. Could I 한 단계 낮춰주면 can I. Can I는 무슨 뜻? 그렇죠. 허락, 양해를 구할 때.
Sure, go ahead. 그죠? 그래서 오렌지 주스 두 잔만 제가 가질 수 있을까요? 그러니까 오렌지 주스 두 잔만 주시겠어요? Sure, 물론이죠. Go ahead. 지나가세요. Go ahead 그대로 해석하면 앞으로 가세요죠. 그래서 곧장 뭐, 그러니까 앞으로 가세요란, 진행하세요라는 의미를 갖게 됩니다. 자, 여기 저랑 같이 한번 연습해봐요. Could I have two glasses of, glasses of orange juice? Sure. Go ahead. Do you have a sleep mask? 자, sleep mask 하면 수면 마스크, 즉 안대라고 하죠. 그래서 안대 있어요 라는 얘기인데, 자, 안대는 do you have는 유동성이 있는 것들이 있냐고 물어볼 때 do you have죠. How do I turn on the light? 죠? 자, turn on 하면 키다죠. 그러니까 즉 켜다죠. 자, 그럼 반대말은 뭐예요? 끄다죠. 끄다는 뭐예요? Turn off. 자, 그럼 불을 어떻게 켜나요? 저랑 같이 한번 연습해봐요. Do you have a sleep mask? How do I turn on the light? 여러분, turn은요, 돌다 회전하다라는 뜻이 있지만 전환하다라는 뜻이 있어요. on은 접속의 의미니까 접속 쪽으로 전환한다. Turn off 하면 제거 탈락하는 쪽으로 전환한다 해서 끄다가 되는 거죠. 자, have 다음에 on이니까 연음시켜서 have a 해주시면 되고요. Turn 다음에 on이니까 turn on 해주시면 되겠죠. Do you have a Korean newspaper? 한국어 신문 있어요? Do you have anything I could read? 제가 읽을 만한 것이 있나요? 여기서 could는요, 과거형이 아니라 정중한 표현. 자, 그 다음에 I could read가 anything을 꾸며줬죠. 왜 뒤에서 꾸며줬냐면 여기 thing이 있기 때문에 그래요. What's the local time in Vancouver? 자, local time 하면 지역 시간이니까 현지 시간. 그럼 밴쿠버의 현지 시간은 몇 시예요? 그러니까 밴쿠버는 지금 몇 시예요? 정도 되겠죠? 저랑 같이 한번 연습해봐요. Do you have a Korean newspaper? Do you have anything I could read? What's the local time in Vancouver? 음, Could read 하지 마세요. 두 번째 D 발음 아예 하지 마시고 could read 이럴 정도로 해주시면 돼요. T 사운드 뒤에 S 사운드 나왔다고 치 발음 하지 마시고 T 사운드 받침 S 사운드 단독 what's. 자, 오늘의 퀴즈 How do I turn on the light의 뜻을 써주시면 됩니다. 자, 오늘 today's tip은요. Sharents예요. 공유를 뜻하는 share. 옛날에 여러분들 공유는 나누다, 그 다음에 명사로 쓰면 몫이라고 배우셨는데요. 요새는 뜻이 확장이 돼서 음, share는 공유하다, 공유라는 명사 동사 뜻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선 공유를 뜻하고요. 부모라는 parents의 합성어로 자녀의 모든 일상을 에스엔에스에 올리는 부모를 가리킨다. 이처럼 자녀의 일상사진을 에스엔에스에 올리며 공유하는 것을 sharenting이라고 합니다. 이렇게 공유하는, 그러니까 자녀의 일상생활을 에스엔에스에 올리면서 공유하는 것은 또 뭐라고 하냐면 sharenting이라고 얘기를 하는 거죠. 음, sharenting은 스마트폰 보급으로 언제 어디서나 자신의 아이들의 사진을 찍고 바로 올릴 수 있게 되면서 시작된 현상이다. 그러나 sharents들의 행동으로 아이의 사생활 침해는 물론 개인정보 노출로 범죄에 악용되는 사례까지 생기자 이에 대한 반대급부로 자녀의 사생활을 감추려고 하는 hiderants, 감추다의 뜻의 hide와 부모의 parents의 합성어도 늘고 있는 추세이다 라는 얘기죠. 자, 그러면 sharents, 아이의 일상생활을 공유하는 부모를 얘기하고요. 자, 아이의 사생활을 감추려고 한다 해서 hiderants. 왜 그러냐면 이게 뭐 아이들 뭐 자랑 뭐 이런 것도 있지만 이러다 보니까 아이들의 사생활이 침해가 되고 개인정보 노출로 인해서 이게 범죄에 악용되는 사례까지 생기기 때문에 이제 그 반대급부로 나온 게 hiderants죠. 자, 오늘은 sharents, sharenting 이렇게 공유하는 그 행동, 음, 현상을 sharenting이라고 하고요. 또 이거의 반대급부로 hiderants까지 여러분들 같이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수업 들으시느라고 고생하셨고요. 일주일 후에 또 만나 뵙도록 할게요. See you next time!